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여러분, 혹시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본 적이 있으신가요? 수없이 많은 별들 중에서 유독 밝게 빛나는 별 하나가 당신의 눈에 들어옵니다. 그 별이 바로 견우성입니다. 소를 몰며 하늘의 밭을 갈던 견우의 별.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 여러분, 당신은 바로 그 견우처럼 살아오셨습니다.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쉬지 않고 걸어왔습니다. 언제쯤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 언제쯤 나도 편히 쉴 수 있을까? 혼자 중얼거리며 또 하루를 버텨내신 날들이 몇 번이나 되십니까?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 여러분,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성실한 사람입니다. 소가 쟁기를 끌 듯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그저 주어진 일을 해냈습니다. 자식이 배고프다 하면 당신은 굶었고 가족이 춥다 하면 당신은 떨었습니다. 그렇게 육십오 년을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이야기입니다. 역학에서 말하는 대전환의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소띠에게는 육십 년 만에 찾아오는 특별한 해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소는 천천히 가지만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한다. 당신이 걸어온 육십오 년의 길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목적지가 눈앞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원, 이 영상을 보는 바로 이 순간부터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가슴속 깊이 품고 있는 간절한 바람이 있다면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정성이 하늘에 닿으면 반드시 응답이 옵니다. 건강 운수대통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신축생, 당신은 대지의 아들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에 태어난 당신은 천간의 신금과 지지의 축토를 타고났습니다. 신금은 보석과 같은 귀한 쇠를 의미하고 축토는 겨울 땅의 깊은 흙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면 당신은 땅속 깊이 묻혀있던 보석과 같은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속은 누구보다 귀한 사람입니다. 소띠는 십이지 중에서 가장 성실하고 끈기 있는 띠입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고 한번 맡은 책임은 반드시 완수합니다. 하지만 그 성실함이 오히려 독이 되기도 했습니다. 성실하니까 사람들은 당신을 당연하게 여겼고 묵묵하니까 당신의 고통을 몰라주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초반부터 육십 대 초반까지 그 십 년은 견디기 힘든 시간이었을 겁니다. 건강은 나빠지는데 일은 줄지 않고, 돈은 필요한데 벌이는 시원치 않고, 자식들은 독립했다지만 아직도 손 벌리고, 늙은 부모는 병원 신세를 지고, 당신 혼자서 모든 것을 떠안고 버텨왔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고마워하지 않아도 그저 묵묵히 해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흘린 땀 한 방울, 참았던 눈물 한 방울을 모두 기록하고 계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기록이 복으로 돌아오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소띠의 운명이 뒤집힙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천간의 병화와 지지의 오화가 겹치는 해입니다. 온 세상이 불의 기운으로 가득 찬 뜨거운 한 해입니다. 그런데 신축생 소띠에게 이 불은 어떤 의미일까요? 당신은 금과 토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금은 불을 만나면 녹아서 모양을 바꿉니다. 토는 불을 만나면 단단하게 구워집니다. 즉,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는 해입니다. 그동안 땅 속에 묻혀있던 보석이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주역에 이런 괘가 있습니다. 화지진괴, 불이 땅을 비추는 형상입니다. 오랫동안 어둠 속에 있던 땅이 불빛을 받아 밝아지듯 당신의 인생도 환해집니다. 특히 그동안 인정받지 못했던 당신의 진가가 비로소 드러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고 주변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불은 따뜻함을 주지만 지나치면 태워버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욕심을 부리거나 무리하게 일을 벌이면 오히려 화를 입을 수 있습니다. 소는 천천히 가야 합니다. 급하게 가려다가는 넘어집니다. 기회가 와도 신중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육십 년 만에 찾아온 황금빛 수확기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육십 년 만에 찾아오는 재물운의 정점입니다. 환갑을 넘기고 찾아오는 이 운은 평생 한 번뿐인 기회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재물운은 마치 겨울 들판과 같았습니다. 씨를 뿌려도 싹이 나지 않고 땅을 갈아도 추수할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계절이 바뀝니다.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드디어 가을 추수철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일월부터 조짐이 보입니다. 오래전에 투자했던 것에서 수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부동산일 수도 있고 적금일 수도 있고 보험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와서 이게 돈이 되나 싶었던 것들이 의외의 가치를 발휘합니다. 특히 이월에서 사월 사이에 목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금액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삼백만 원에서 일천만 원 사이에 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복권이나 도박으로 생기는 돈이 아닙니다.
당신이 과거에 정직하게 일했던 것, 성실하게 저축했던 것에 대한 결실입니다. 또한 자녀들로부터 경제적 보답을 받게 됩니다. 그동안 당신이 자식 교육에 쏟아부은 돈이 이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자녀가 좋은 직장에 취직하거나 사업이 잘 되어 부모에게 효도하고 싶어 합니다. 현금으로 드릴 수도 있고 여행을 보내드릴 수도 있고 생활비를 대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오월과 구월은 자녀로부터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달입니다. 부동산 운도 상당히 좋습니다. 오래 보유하고 있던 땅이나 집의 가격이 오르거나 좋은 조건으로 팔릴 수 있습니다. 혹은 전세금을 올려받거나 월세 수입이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칠월과 십일월은 부동산 관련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방어입니다. 들어오는 돈을 지키는 것이 벌어들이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절대로 큰 투자나 사업 확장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육십오 세의 나이에 새로운 도전은 위험합니다. 특히 주식, 코인, 선물 거래 같은 투기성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대박 날 것 같다는 말에 절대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보증은 절대로 서지 마십시오. 자식이라도 형제라도 평생 친구라도 보증만큼은 안 됩니다. 한 번만 도와달라는 말에 당신의 노후 자금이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특히 삼월, 유월, 시월은 이런 부탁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단호하게 거절하십시오. 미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노후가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운을 알려드릴게요. 소처럼 단단했던 몸에 균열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 여러분, 당신은 평생 건강하다는 소리를 들으며 살았습니다. 소처럼 튼튼하다고, 병원 갈 일이 없다고, 몸이 쇠처럼 단단하다고, 실제로 사십 대까지, 오십 대까지는 큰 병 없이 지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육십 대 중반을 넘기면서 몸 곳곳에서 신호가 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특히 건강의 적신호가 켜지는 해입니다. 병오년의 강한 불 기운이 당신의 몸을 과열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것은 관절입니다. 소띠는 무릎과 허리가 약합니다. 평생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았기 때문에 관절이 많이 닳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관절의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계단을 오를 때 허리가 아프다면 즉시 병원에 가십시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다가 큰 병을 키웁니다. 관절은 한번 나빠지면 다시 좋아지기 어렵습니다. 또한 소화기 계통도 취약해집니다. 특히 위와 대장을 조심해야 합니다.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하거나 변비나 설사가 반복된다면 검사를 받으십시오. 대장 내시경은 오 년에 한 번씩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대장암 발병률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지만 늦으면 손쓸 수 없습니다. 심장과 혈관도 신경 써야 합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거나 팔이 저리는 증상이 있으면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약을 거르지 마십시오. 당뇨가 있으신 분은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이 손상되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단 음식, 밀가루 음식, 술은 가급적 피하십시오. 하지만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우울감과 무기력증이 찾아올 수 있는 해입니다. 이제 다 살았는데 뭐하러 건강 챙기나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병입니다. 우울증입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마음을 털어놓으십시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삼십 분이라도 걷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햇빛을 쬐고 맑은 공기를 마시고 천천히 걷다 보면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절대로 혼자 방에만 있지 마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일 년에 한 번은 종합건강검진을 받으십시오. 아직은 괜찮아 하다가 손쓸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당신의 건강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가족들이 가장 원하는 것도 당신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입니다. 귀인운 평생 베풀었으니 이제는 받을 차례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는 평생 베풀며 살았습니다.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힘든 사람이 있으면 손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당신이 힘들 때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렇게 많이 도와줬는데 왜 나한테는 아무도 없을까? 서운했을 겁니다. 배신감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다릅니다. 이제 당신이 받을 차례입니다. 당신이 과거에 베푼 선행들이 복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당신 곁에 나타날 귀인은 두 가지 유형입니다. 첫 번째는 당신이 과거에 도와줬던 사람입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당신이 손 내밀어준 사람이 이제 성공해서 돌아옵니다. 은희님, 그때 도움 잊지 못합니다 하면서 보답하려고 합니다. 돈으로 갚으려 할 수도 있고 좋은 기회를 소개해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사월과 팔월은 이런 만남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나는 귀인입니다. 병원에서 만난 의사일 수도 있고 동네에서 우연히 만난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자녀의 친구나 친구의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당신에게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거나 꼭 필요한 도움을 줍니다. 그 도움 덕분에 큰 문제를 해결하거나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가짜 귀인도 있습니다. 건강식품 판매원, 보험 설계사, 종교단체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무료 강연, 무료 검진을 해준다며 친절하게 다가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수백만 원짜리 제품을 팔거나 헌금을 요구합니다. 어르신 건강을 위해서입니다. 복을 받으려면 해야 합니다 하는 말에 속지 마십시오. 진짜 귀인은 당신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조언을 해주고 필요한 것을 알려주고 조용히 사라집니다. 반면 가짜 귀인은 끊임없이 돈을 요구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일월, 오월, 구월에 많이 나타납니다. 단호하게 거절하십시오. 가족운을 알려드릴게요. 소처럼 일만 하다가 이제야 가족을 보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에게 가족은 짐이자 동시에 힘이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일했고 가족 때문에 참았고 가족이 있어 버텼습니다. 하지만 정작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일하느라, 돈 벌느라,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을 뒤로 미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해입니다. 먼저 배우자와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면서 정은 있지만 사랑은 식었을 수 있습니다. 말없이 밥 먹고 말없이 텔레비전 보고 말없이 잠드는 날들이 반복됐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 자식들도 다 컸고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기면서 서로를 돌아볼 시간이 생깁니다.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 하는 감사의 말 한마디가 관계를 바꿉니다. 가끔은 둘이서 조용히 외식을 하거나 함께 산책을 해보십시오. 손을 잡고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통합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새로운 국면을 맞습니다. 그동안 자녀들은 부모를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부모는 항상 있으니까, 부모는 항상 도와주니까 감사할 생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자녀들이 철이 듭니다. 자신도 나이가 들고 자신도 아이를 키우면서 부모의 고생을 이해하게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하면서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합니다. 용돈을 드리거나 여행을 보내드리거나 필요한 것을 사드리려고 합니다. 손주가 있는 분들은 손주가 가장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손주의 웃음소리가 당신에게 새로운 삶의 이유를 줍니다. 하지만 자녀들의 육아나 교육 방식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마십시오. 내가 키워봐서 아는데 하는 말은 자녀에게 부담입니다. 물어볼 때만 조언하고 평소에는 지켜보십시오. 형제 자매들과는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 재산 문제나 제사 문제로 의견이 충돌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맞으니까, 내가 더 많이 했으니까 하는 주장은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한 발씩 양보하고 대화로 풀어가십시오. 인간관계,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해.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 주변의 인간관계가 크게 정리되는 해입니다. 지금까지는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구별하기 어려웠습니다. 겉으로는 다들 친절하고 다들 좋은 말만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본색이 드러납니다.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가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진짜 친구는 당신이 힘들 때 곁에 있어줍니다. 돈이 없어도 아파도 늙어도 옆에서 지켜줍니다. 반면 가짜 친구는 당신에게 이득이 없으면 멀어집니다. 빌려간 돈을 갚지 않고 연락을 끊거나 부탁만 하고 보답은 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런 가짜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떠나갑니다. 처음에는 서운하고 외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떠나는 사람은 떠나게 내버려두고 남는 사람과의 관계를 깊게 만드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친구의 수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백 명의 아는 사람보다 한 명의 진짜 친구가 낫습니다. 새로운 인연도 생깁니다. 취미 활동이나 동호회에서 마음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등산, 낚시, 서예, 노래, 어떤 활동이든 좋습니다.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끼리는 금방 친해집니다. 특히 이월, 유월, 시월은 새로운 친구를 만나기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종교 모임이나 다단계 모임은 조심하십시오. 처음에는 친교 모임인 척하다가 나중에는 물건을 팔거나 돈을 요구합니다. 어르신 같은 분을 기다렸습니다 하는 과한 칭찬을 하는 사람을 경계하십시오. 풍수와 생활 습관, 소띠에게 맞는 이천이십육 년 개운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하여 집안의 기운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집안의 동북쪽 방향을 깨끗하게 정리하십시오. 축토는 동북쪽에 해당하고 이 방향이 당신의 본명 방위입니다. 이곳에 오래된 물건, 쓰레기, 먼지가 쌓여 있으면 운이 막힙니다. 깨끗하게 청소하고 밝은 조명을 켜두고 환기를 자주 시키십시오. 거실이나 안방에는 황토색이나 갈색 계열의 소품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소띠는 토의 기운을 가졌으므로 같은 흙 기운이 조화를 이룹니다. 화분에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돈나무나 산세베리아 같은 공기 정화 식물이 좋습니다. 하지만 물을 너무 자주 주면 뿌리가 썩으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주십시오. 침실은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십시오. 특히 머리 방향을 동북쪽이나 북쪽으로 두고 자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침대 밑은 항상 깨끗하게 비워두고 잡동사니를 쌓아두지 마십시오. 색상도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에게 좋은 색은 황토색, 갈색, 베이지색입니다. 옷을 고를 때나 지갑을 고를 때 이런 색을 선택하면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반면 빨간색, 주황색 같은 강렬한 색은 피하십시오. 병오년의 불 기운과 충돌하여 감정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아침 습관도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아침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심호흡을 십 번 하십시오. 그리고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장이 깨어납니다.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되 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특히 저녁은 가볍게 드시고 자기 세 시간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마십시오. 위장에 부담을 주면 숙면을 방해합니다. 특별히 조심해야 할 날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월 말부터 이월 초, 그리고 칠월 중순이 특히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건강에 이상이 생기거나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외출을 자제하고 무리한 일을 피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십시오. 특히 일월 말에는 감기 조심, 칠월 중순에는 더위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삼월과 구월은 재물과 관련된 유혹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투자 권유, 사업 제안, 보증 부탁 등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절대 즉석에서 결정하지 마시고 최소 일주일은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십시오. 혼자 결정한 것은 구십 퍼센트가 실패합니다. 마음가짐, 소는 천천히 가지만 반드시 도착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 여러분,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기운이 흐르고 큰 전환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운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마음가짐입니다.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놓칩니다. 반대로 작은 기회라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면 큰 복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당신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해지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불행해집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지금 살아있다는 것, 가족이 있다는 것, 친구가 있다는 것 모두 감사한 일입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하고 아쉬워해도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현재에 집중하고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용서하는 마음도 중요합니다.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 배신한 사람들에 대한 원망을 내려놓으십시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원망을 품고 있으면 당신만 괴롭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지금까지 당신은 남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당신이 행복해야 주변 사람들도 행복합니다. 소는 천천히 갑니다. 빠르게 달리는 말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말은 빠르지만 금방 지칩니다. 소는 느리지만 끝까지 갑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소처럼 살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소처럼 사십시오. 천천히, 묵묵히, 그러나 확실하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소띠 여러분, 당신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누구보다 성실하게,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살아왔습니다. 인생이 쉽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육십오 년을 버텨왔습니다. 이제 그 인내와 성실에 대한 보상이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해입니다. 재물운이 살아나고 건강을 챙기고 가족과 화해하고 진짜 친구를 만나는 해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운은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몸의 준비를 하십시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사십시오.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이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신의 가정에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소는 묵묵히 가지만 그 발자국은 영원히 남는다. 당신이 살아온 육십오 년의 발자국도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이 복 받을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주변에 같은 띠를 가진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정보를 나누면 복이 배가 됩니다. 또한 여러분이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정성껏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